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관점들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누구나 다 어떤 관점을 가지고 어, 살아가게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어떤 선입견이나 고정관념이 편견으로 딱 자리를 잡게 되면 그거 깨뜨리는 거 너무너무 쉽지 않습니다. 깨뜨리는 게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 놓은 그 어, 굴레라고나 할까요? 덫이라고나 할까요? 그것에 얽매여서 아주 편협해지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기준으로 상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래서 자신의 삶도 왜곡시킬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삶도 어, 불행하게 하는, 예, 그런 경우들이 어, 종종 우리 삶 가운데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시선은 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데 있어서도 어떤 차별도 없었고 어떤 특혜나 편견 없이 부르셨죠. 지난번에는 어부들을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세리를 부르시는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사건은 요 본문 앞에 나와 있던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상고했던 나병 환자나 아니면 중풍병자가 고침받은 그 일만큼이나 세리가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주님을 따랐다는 것은 굉장히 기적적인 그리고 은혜로운 사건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크게 예수님께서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 그리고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그 장면, 또 금식을 둘러싼 논쟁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가버나움에서 일어났다고 다들 이야기를 하죠. 또 가버나움이라는 곳이 교통의 요충지와 같은 곳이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세관이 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곳으로 지나가는 사람들, 어, 또 외국에 나가는 사람들, 어, 모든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기 아주 좋은 곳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어, 레위라는 세리입니다. 우리 이 본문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다 있는데요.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는 어, 알패오의 아들 레위 그렇게 어, 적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는 마태라 하는 사람 그렇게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세리라는 직업은 당시에 임차료를 내고 정부의 관세 징수권을 일정 기간 이렇게 위탁을 받아서 세금을 걷어서 정부에 바치는 그런 민간업자였다고 해요. 그들은 영주나 총독이 부과하는 그런 지방세를 대신 거두어 들이면서 기존에 부과된 세율보다 세율을 좀 더 높게 그렇게 적용을 해서 세금을 걷어서 그 마진을 이용해서 이득을 챙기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세리의 위치라는 것은 주사위 놀이꾼, 그러니까 야바위꾼 같은 그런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돈놀이 하는 사람, 그리고 안식년에 농산물을 거래하는 그러한 사람, 그리고 목동들과 더불어서 사기꾼으로 취급을 받은 게 세리의 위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리를 창녀와 같은 범주로 보는, 그런 같은 죄인으로 보는 사회적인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당시 유대인들에게 어, 그 관점에서 보면은 아주 혐오스러운 인물이 바로 세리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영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죄인이었던 것입니다. 세리는 성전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정에서 증인의 자격을 부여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정말 민족의 배신자로, 그리고 로마의 어떤 하수인으로, 또 돈에 자기 영혼을 다 팔아버린 그런 사람으로 낙인이 찍힌 자들이 바로 세리였지요. 이전에 우리가 만났던 그 어부였던 시몬이 그 너무 이렇게 험한 일하는 좀 비천한 인생이었다면, 이 레위와 같은 사람들은 돈은 있지만 아주 망가져버린 그런 인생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시몬에게는 아마도 어부라서 동정심을 느꼈겠지만 레위에게는 분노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당시에 유행하는 말이 뭐가 있었느냐 하면 산에 가면 사자가 있고 거리에 가면 세리가 있다, 이런 말이 어, 유행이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처럼 모든 사람에게 거절당하고 극심한 따돌림 속에서 살아오는 어, 외로운 사람, 어, 그리고 공공의 적으로 치부되던 사람들로부터 정말 모멸감 속에서 살았던, 어쩌면 사람은 있었지만은 완전히 그림자 취급하던 그런 갈급한 영혼이었던 세리 레위에게 우리 예수님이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 레위를 바라보셨습니다.
여기에서 보다라는 이 단어, 세아오마이라는 이 동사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진지하게 바라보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떤 그 영역을 초월해서 깊이 숙고해서 관찰하는 것, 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방문할 목적으로 보는 것, 이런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세리였던 레위는 어, 세금, 즉 돈 외에는 사람들과 소통할 수단이 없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누구도 따뜻하게 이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 세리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다가가셨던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레위를 만나는 장소는 거룩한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현재 거하고 있는 죄인의 자리, 그곳에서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시고 임재하셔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세관에 앉아있던 그 레위에게 사람들은 통행세나 관세 이런 것들을 어, 내고 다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와 함께 무엇을 해보자 말하는 어, 그런 사람이 없는 삶을 살았는데, 주님께서는 레위를 향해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은 나와 함께 가자라는 것이죠. 함께 하자라는 그러한 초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레위는 주님께 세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랑의 초대의 기회를 맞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는 용기를 내어 그 앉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세관에 앉아있던 그 레위가 이제는 일어서서 주님을 따른다 하는 것이 표현되어 있지요. 아주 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레위는 자신이 의지하던 돈, 그리고 자신의 생업의 수단이었던 그 직업, 그리고 사람들의 모든 시선들, 그를 얽매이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 던지고 그 얽매임으로부터 자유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레위는 자유하는 대신에 오직 한 분인 우리 주님께 얽매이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주님을 따르는데, 이 따르다는 동사 아콜루데오, 이것은 레위가 따를 때 그 동사는 미완료형입니다. 그러면 그 의미는 지금으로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따라갔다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어, 이 레위는 제자로 부름을 받아서 따르다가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결국은 순교의 길을 갔다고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함께 가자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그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데도 불구하고 혹시 머뭇거리지는 않으시는지요? 여러분을 주목해서 바라보시는 그 주님의 시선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일어나 따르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에 굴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 두 번째 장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우리가 읽었던 그 내용들을 보시면은 이십구 절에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어, 이제 함께 앉아 있습니다. 레위는 그동안 참 늘 홀로 외롭게 지냈다면 어, 그는 이번에 너무너무 기뻐서 어, 큰 잔치를 자기 집에서 벌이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그 부르심을 받은 레위, 이 세리가 어, 자신이 생각해도 정말 신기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자신은 세관의 붙박이처럼 앉아 있었습니다. 어, 거기를 도저히 박차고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부를 때에 내가 어떻게 그런 결단을 했지? 내가 어떻게 거기에서 일어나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내가 이런 어, 자유를 누릴 수가 있을까? 정말 그의 마음은 자신을 생각해도 너무 신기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너무너무 놀랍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고도 넘쳤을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자신의 시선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돈이 보장되던 그 세관의 세리라는 그 직업 놓으면 정말 죽을 것 같았기 때문에 그것만 붙들고 오직 사람들로 다 모멸감을 받으면서도 그래도 내가 세금 내시오 할 때 자신의 그 존재감이 살아있는 것 같아서 그걸 버릴 수가 없었는데 주님을 만난 뒤에 그의 눈길은 달라지고 그의 관점은 완전히 변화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 자신의 집에서 큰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레위라는 이 말은 연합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유대 문화에서 상대방과 연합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식탁을 함께 나누는 일입니다. 예, 우리도 사람들과 친하고 싶고 어, 함께하고 싶으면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예수님과의 이 연합은 사람들과의 연합도 의미합니다. 어, 그곳에는 자신과 같은 죄인들도 그래서 많이 초대를 어, 하였고 또 많이 참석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맛있는 음식 냄새가 진동을 했겠습니까? 그곳에. 예. 어, 그런데 그곳에서 그 잔치에서 기분 좋게 식사를 즐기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이었습니다. 우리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비방하다는 이 동사는 불평하다, 은밀하게 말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은 세리 레위의 집에서 죄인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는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심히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어, 여기에 비방하여 여기에 미완료형인 것을 보아서 불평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궁지렁궁지렁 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직접 예수님을 비난하고 싶지만 그래도 랍비인 예수님에 대해서 나름 자기네들이 조금 어, 예의를 갖춘다고 하는 것이지만 그래서 제자들을 비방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그들이 비방하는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향한 것이었지요. 자, 그러자 우리 예수님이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말씀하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저는 이 장면이 참 좋더라고요. 예수님이 어, 제자들 무안하지 않게 탁 나서서 편들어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신데 예수님이 말하는 그 죄인 속에 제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감사한 거죠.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다는 이 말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그런 속담이었다고 합니다. 어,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서는 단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누가는 여기에다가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시는 목적이 바로 회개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주님의 그 부르심을 받지 못하는 자칭 의인이 되기보다는 그래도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죄인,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서 회개로 깊은 통회의 눈물을 쏟는 죄인 된 것이 오히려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죄인의 자리로 불러주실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응답하게 하시고 그리고 의인이라고 인쳐주시는 이 믿음의 신비, 이 은혜를 어떻게 우리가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 처음 우리가 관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죄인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리새인들은 죄인을 멀리해야 되는 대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은 절대로 세리나 죄인들과는 식사 자리도 함께하지 않고 어, 더더군다나 이방인과도 함께하지 않는 그런 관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죄인을 바라보는 관점이 멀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바리새인들과 달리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을 바라보면서 아파하시면서 그 죄의 문제를 그대로 둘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이런 생각의 차이는 한 곳에서는 죄인은 천하에 죽어서 마땅한 자라고 그렇게 치부하기도 하였지만은 또 주님은 죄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어, 그러한 차이를 낳게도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셨습니까? 세리 레위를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자비와 긍휼의 시선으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은혜를 입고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우리들은 이웃들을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들과 같이 실눈을 뜨고 율법의 전통이나 조목을 대면서 이거는 틀렸고 저거는 저래서 안 되고 하면서 우리의 잣대로 이웃들을 난도질하면서 정죄하는 적은 없는지요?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그들을 주님께로 오는 것을 막아버리는 그러한 일은 없었는지 한번 깊이 돌아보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시선으로 긍휼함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가? 구원받을 대상으로 사랑하고 섬겨야 할 그러한 대상으로 생각하며 이웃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다. 이제 세 번째 장면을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어, 내용입니다. 어, 먼저 삼십삼 절에서 우리 삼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이 잔치자리를 진심으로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앞서 죄인을 부르러 왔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어, 그 진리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딴지를 걸면서 따지고 논쟁거리를 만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어, 우리가 이걸 이제 금식 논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은 정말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베베 꼬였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식사 자리에서 금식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laughs> 어, 그 저희가 참으로 어, 악한 거지요. 아마도 그 잔치자리는 굉장히 시끌벅적했을 것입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였으니까 어, 바닥을 사는 참 어, 거친 인생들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거기에서 그들을 훈계하거나 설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그들과 더불어서 함께 식사를 나누시고 어, 즐겁게 어, 담화하셨을 것입니다. 즉 그들의 가족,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신 거죠. 누구도 자신들을 초대하지 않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들과 함께 식사한다는 그 기쁨을 가지고 감동을 가지고 함께 식사하는 거기에서 예수님이 분위기 팍 깨면서 그렇게 야, 이제까지 너희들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런 식으로 교훈하거나 책망하거나 하지 않으셨거든요. 그건 그들을 있는 그대로 가족으로 친구로 받아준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인의 친구다라는 표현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보실 때는 그 사람들이 그냥 자, 사랑스럽고 너무 귀한 하나님의 형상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리새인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는 것 하나하나가 다 가십거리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 풍성한 식탁에서 아니, 랍비라는 저 예수라는 자가 죄인들과 어울리고 금식도 안 하고 말이지, 그런 게 다 문제거리야 라고 티끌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잔치자리, 어, 거기 피로연에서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 있는데 그 손님들이 어떻게 금식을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면서 어, 이후에 그럴 날이 온다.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예언하시는 어, 그런 첫 표현이기도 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처럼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 그것이 신랑과 신부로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예. 참 얼마나 이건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를 주님의 신부, 그것으로 우리를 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같이 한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네, 네. 자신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어, 금식한다고 자랑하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비난하는 그들에게 신랑의 그 비유를 가지고 말씀을 하신 이후에 이어서 모든 사람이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그러한 새 옷과 낡은 옷조각 이야기, 그리고 새 포도주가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그 상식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자 합니다. 즉 율법주의라는 그 낡은 옷, 그리고 그 낡은 가죽 부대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파격적으로 죄인들의 친구가 되시고 함께 식사도 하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파격적인 은혜라는 새 옷과 새 부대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이 일은 너무나 파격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행하실 그 새 일을 기대하신다면 새로운 마음을 준비하십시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새로운 감격에 빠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세리를 부르셔서 제자로 빚어가실 수 있는 스승, 선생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세리와 죄인들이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건강한 삶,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치유하시는 의사이시기도 하고요. 하나님 나라의 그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선물하시는 신랑이시기도 합니다. 또한 새 옷, 새 포도주를 가지고 오셔서 굳어지고 부패해가는 우리의 심령과 삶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반면에 우리 주님은 또 오묘한 향과 그 맛을 내는 묵은 포도주와도 같아서 일단 주님을 한번 맛보면 그분의 그 은혜에 취하게 되어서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래서 더 좋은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난 이후에는 그보다 더 나쁜 이전의 그러한 제도와 그 율법주의의 의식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가능하고요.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가능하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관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지고 삶의 방향 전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만난 세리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리며 주님의 제자로서의 새 비전, 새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리면서 새롭게 결단을 했고, 그리고 우리 주님과 함께 할 때에 새로운 능력을 부여받아서 천국 잔치를 베풀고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강림 이후에 그는 목숨 걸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였고 또 마태복음을 남긴 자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침내 이디오피아에 가서 그는 말씀을 가르치다가 칼로 그렇게 베임을 받는 순교를 당하였다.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인에서 제자로 변화되는 이런 은혜가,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